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를 하러 왔습니다. 제가 여기 무료 상자에, 초콜릿 상자에서 달빛 술사를 얻었거든요. 에픽. 음, 에픽이 안 나오는군요. 에픽 좋은 게 안 나와요. 예, 요거 음수, 요거 얘도 이제 하트만 업그레이드하면 되네요. 저 레벨이 엄청 낮거든요. 십육. 여기 맞네요. 어, 상자 맞는데 저는 못, 못 가요. 어쩔 수 없죠 뭐. 여기 옷도 있고 얘도 있고. 아이, 다행이야. 그 보물 무료로 얻을 수, 아, 무료래. 돈으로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잠깐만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새로 생긴 와사비 얘도 있고요. 귀엽네요. 와사비가, 와사비맛 쿠키가, 아, 와사비래. 머스타드맛 쿠키가 무언가를 들고 있는데, 아, 스프레이구나. 머스타드 소스 그건가? 재미없네요. 그만할게요. 쿠키런 하려면은 여기 대전을 해야죠. 어, 달빛 술사 있다. 마지막, 어, 마지막 달빛 술사였어. 음, 겨울 같은 시간 속에서 그거를 껴요. 아, 맛있어. 와사비, 와사비 젤리. 와사비 젤리 얼마나 매울까? 아우. 네. 제가 실력이 안 좋거든요. 안 돼. 어, 왜 이리 잘 버티시지?
제가 그리고 게임을 많이 하거든요, 평소에. 몰래 많이 합니다, 몰래. 제가 어리거든요. 그래서 많이, 저 초딩이거든요, 초딩. 초딩에서 나이가 엄청 적어요. 초딩에서, 음, 자, 근데 S자 먹었다. 아하하하, 야, 얘 이럴 리가 없는데. 계속 할게요. 얘 안 나왔네요. 아! 찍었습니다. 다시 합시다. 다시, 다시. 사 분 남았는데 이럴 수가 있나? 안 돼. 구출권이 많아가지고 다행이에요. 구출권이 열, 어, 열 개 있는 데거든요. 뭐, 아, 무서워. 거의 게임 영상만 찍을 것 같아요. 여기 생명 물약을 먹어줄게요. 아까 먹었고. 아! 달빛술사 레벨이 이거든요. 이. 응?
아, 아이만 있으면 된다, 아이. 음, 호박놀이고. 제가 최대 점수를 뛰어넘어 보도록 할게요. 팔천, 어, 얼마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팔천 아니고, 팔천 넘었났죠? 체리 할까요? 가루? 걸리네요. 뭐야? 이게 뭐야? 아, 웃긴 게 하나 있네. 잠깐만요. 얘 정, 음, 내 정보 아님, 저 정보 아닙니다. 얘는, 음, 저랑 레벨 똑같네요. 여기. 일본 친구인가 봐요. 아니, 중국인가? 아, 얘는 자기가 좋다고 했나봐요. 제가 호박랜드거든요. 나중에는 다른 걸로 할게요. 다이, 뭐지? 세븐나이츠인가? 아, 세븐나이츠인가 보다. 열어, 열어. 뭐야, 이거. 몇 초 남았죠? 파란색, 파란색 기어들어. 아, 팔등 안 돼. 아, 뭐야, 이거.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진짜. 이거 렉 걸린다, 계속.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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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린, 띠린. 됐는데. 여기 초록색 뜨면 되는데, 이거 이상하네. 아.